우리는 지금 악의 세력이 주위를 두르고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가 행행하는 기막힌 세대 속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사탄의 가장 강력한 앞잡이인 공산주의는 기독교의 멸절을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사람을 벌벌 떨게 하는 핵무기의 위력은 문명의 흥망을 한 손에 쥐고 있습니다. 이단의 무리는 곳곳에서 지금도 계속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지진이나 홍수나 가뭄 등 천지지대는 심심찮게 꼬리를 물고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최후 심판의 일대 재난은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바야흐로 절망의 상황의 전개가 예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더욱 더 불행한 것은 이 세대의 유일한 신앙인 기독교마저 무서운 배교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더 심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돈을 표방하는 교회마저도 네 돈을 지금 저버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지금 저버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천 수만의 교회가 찬란한 복음의 진리를 상실해 가고 있는 이 실정입니다. 신앙생활은 영혼 구원을 위한 증거의 도구가 아니라 세찬 도전에 대한 방어에 전전긍긍하기에 이르지 않고 있는가 말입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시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네 돈을 보겠냐고 안타까워하시는 주의 음성을 우리는 다시금 듣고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복음은 특권의 타이틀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간수하기 위한 것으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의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복음은 전파하기 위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소개해야 합니다. 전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명을 짊어진 우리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마가의 결론 부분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는 11 제자가 한 곳에 모여서 음식을 놓고 거기 놓여있는 그 자리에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불신앙을 책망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네 돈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는 네 돈과 믿지 않은 구원과 정죄는 아주 대조적인 이야기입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그늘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따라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16절에서 믿고 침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믿음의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구별은 15절에서 말씀합니다. 복음에 대한 태도 여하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말씀합니다. 신앙인과 불신앙은 여러분, 전파되는 복음에 대하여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의 결과를 지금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고 그 복음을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 보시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요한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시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구원과 정죄, 영생과 진노는 전파된 복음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른 결과입니다. 이 복음은 여러분 좋은 소식입니다. Good news입니다. 자, 신약 성경에서는 특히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에 통한 구원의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복음에 대하여 말할 때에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과 그의 장사 지냄과 그리고 그의 부활과 그의 승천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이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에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 죽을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10절에 보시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에 보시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은 하려 하심이 아니요 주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시는 믿도다 모든 사람이 다들 나난 이 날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에 보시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인생은 본래부터 이와 같은 죄인과 불행과 질병과 사망 중에 허덕이며 버림받도록 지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피조물이었습니다. 천지와 만물은 하나님의 은혜 입은 인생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셨고 너희가 이것을 정독하고 그리고 다스리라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이것들을 다스리면서 에덴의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그러나 불행하게도 인생은 죄를 짓게 되었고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한없이 멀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이 세상에는 불행이 왔습니다. 우리에게 슬픔이 왔습니다. 우리에게 고통이 왔습니다. 지금도 지긋지긋한 몸의 질병을 우리가 안고 있습니다. 끝내는 죽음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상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는 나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예수는 우리 인생에게 꼭 필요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낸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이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이 지구촌 안에 어느 종교의 이름으로도 구원받을 수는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즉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을 구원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았습니까? 정말로 답답한 것은 뭘까요? 아직도 이 질문에 대해서 확실히 있게 말할 수 없다는 사람이 교회 안에 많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예를 들어봅니다. 여러분이 전도할 때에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하고 전합니다. 교회에 나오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여러분 그들에게 간절하게 간청했을 때에 그들은 쉽게 아 그래요 라고 교회에 나왔습니다. 한동안 열심히 출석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교회에 나오지 않기 시작합니다. 목사가 찾아가서 출석을 독려하게 되지요. 그분의 날이 이르더라는 겁니다. 구원받으려고 갔다가 자칫 잘못하면 내가 10원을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옛날에는 할 날 이야기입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뭡니까? 그 사람의 교회를 꾸준히 나와도 구원이 무엇인가를, 구원의 의미를 모르고 다녔다는 겁니다.
우리는 잠시 구원받았다는 의미를 한번 헤아려 보고자 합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출생 성분이 벌써 달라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것은 거듭나는 것, 즉 중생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에서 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로 새로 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하여 새롭게 되는 것이 중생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죄 중에서 죄인의 자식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즉 두 번째 태어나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 태어나면 영생을 얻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요한복음 3장 6절과 7절에 보시는 육으로 난 것은 어디까지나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나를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세 번째 보시는 중생은 영적 새 생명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서 5장 17절에 보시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거듭난다는 것은 영적 새 생명을 얻는 겁니다. 과거의 내가 아니요 새로운 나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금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시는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을 때 생기는 변화인데 예수는 내가 그를 믿는 자들에게 이 생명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수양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저 취미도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의 한낱 종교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내가 생명을 얻느냐 아니면 생명을 잃어버리느냐, 내가 영생을 가느냐 아니면 영원한 지옥을 향하여 가느냐, 중요한 문제가 바로 거기 달렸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중생하는 자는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를 받는다고 네 번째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시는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평안을 얻고 세상에서 기쁨을 얻고 세상에서 즐거움을 얻는 것은 내가 하는 일에 조금 더 성취되고 내가 조금 더 승진하고 내가 좀 잘되는 여러분 아마 편안할 줄 몰라요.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그 기쁨은 다 사라져버립니다. 새 옷을 사입으면 기뻐요. 그러나 한 번 더 클리닝 해봐요. 그 기쁨이 있는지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그런 것과는 비교가 안 되고 아예 비교할 수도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범죄한 인간은 그걸 결코 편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사람은 비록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고 고통스러워도 마음 한 구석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본 구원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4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구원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을 의미하는데 누가복음 10장 20절과 빌립보서 4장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 시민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이 이 땅 위에 있으면 나의 시민권은 지금 대한민국 코리아입니다. 그와 동시에 예수 믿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다 했습니다. 세상 사람이 하늘의 대성이 되는 겁니다. 죽을 사람이 영생 얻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백인이 있었는데 그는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은 아메리칸 인디안에게 신앙의 허무함을 계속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역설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백인이 흑인에게 신앙의 허무함을 계속 이야기하다가 하다가 안 먹혀들니까 지쳐버렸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백인이 흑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예수가 무슨 일을 당신에게 해주었단 말이오? 그때 도인을 펄쩍 뛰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는 날 구원해 주셨습니다. 백인이 다시 묻습니다. 그래, 그게 어쩌단 말인가? 당신이 구원해 줬다는 것하고 지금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도인은 서슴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잠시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그리고 내가 당신에게 어떤 구원인 것을 똑똑히 당신에게 보여주겠소. 백인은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감으로 바깥에 나갔습니다. 근데 그 마당에 수북히 쌓여있는 낙엽을 다 긁어 놓더니 둥그렇게 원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좁은 원 안에다가 이 흑인이 그 벌레 한 마리를 잡아다가 거기다가 던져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낙엽에다가 성냥불을 질렀습니다. 자, 그러니 어떻게 사방에서 둘이 점점 타들어오니까 불쌍한 벌레 한 마리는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미친 듯이 계속 뛰어다니기 시작합니다. 또 그 불구덩이에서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이때 도인이 자기 손을 그 벌레한테 갖다 댔더니 넓은 도인의 그 손에다가 벌레가 탁 올라왔습니다. 도인은 그것을 그대로 가져가서 푸른 풀밭에다가 놓아줬습니다.
자, 토인은 손에 붙은 그 벌레를 그대로 풀밭에 옮겨주고 난 이후에 백인은 이 일을 말없이 지켜만 보고 있었어요. 토인은 기쁨으로 억제하지 못하면서 백인에게 이렇게 힘주어서 설명합니다. 보셨나요? 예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도 이와 똑같은 일입니다. 나는 원래 지옥불 속에 헤어나지 못하고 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이런 형편없는 불쌍한 벌레 같은 나를 불 속에서 건져내서 안전한 곳으로 나를 옮겨주시단 말이오. 이렇게 나는 토인 앞에서 잘난 체하던 백인은 유구무원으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구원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삶이 구원입니다. 또한 이것이 죽어가는 죄인들에게 복된 소식이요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복음, good news인 겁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이 같은 복음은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 소유만 하고 있어서는 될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너무나 귀한 것이기 때문에 깊이 묻어두어서도 안 됩니다. 복음의 진리는 전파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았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복음 전파에 있어서 세 가지 원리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봅니다. 어디 가서 전도할 것이냐는 장소 문제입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전도하시겠습니까? 장소 문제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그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온 천하나 땅끝까지는 같은 의미인데 사람이 사는 모든 곳이라면 다 포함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이야기할 곳은 이렇게 넓고 광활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 보시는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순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전해야 합니까? 가까운 내 이웃, 내 형제, 내 친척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나와 평소에 교제하는 모든 사람부터 시작하여 그리고 나를 알지 못한 모든 사람에게까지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시는 복음 전파의 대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뭡니까? 성경에 보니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마태와 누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족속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복음을 받아야 할 대상은 만민입니다. 모든 족속입니다. 다 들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문명인이나 함께 야만인도 들어야 합니다. 빈부귀천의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남녀노소의 제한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은 한도 끝도 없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하기를 디모데전서 5장 8절에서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에 나오게 된 것은 누군가가 여러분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전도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구원이 어떤 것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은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연에게 거듭거듭 복음을 전한 줄로 믿습니다. 천사는 롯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사위나 네 자녀나 성중에 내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랬습니다. 거기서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내 혈육부터 내 가족부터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네와 관련된 모든 사람, 너를 아는 모든 사람들을 멸망하는 성 밖으로 빨리 끌어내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셔야 합니다. 행여나 그가 감정이 상하면 어떡할까? 그가 내게 화를 내면 어떻게 할까? 나와의 관계가 지금 틀어지면 어떡할까? 뭘 주저합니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가 만약에 멸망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더 중요합니다. 에이, 목사님 아직 젊었어요. 젊다고 여러분 안 죽는 거 보셨나요? 건강하다고 안 죽는 거 보셨나요? 죽음은 누구에든지 찾아옵니다. 순서가 없는 겁니다. 그런 고로 여러분이 연애 가족들에게, 가장 연애 친인척들에게, 연애 이웃들에게, 연애 가장 소중한 친구들에게 오늘은 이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복음 전파의 대상입니다. 세 번째 보시는 복음 전파의 결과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구원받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타더리라 그랬습니다.
자, 정말로 엄청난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나태는 기록하기를 그때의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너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리라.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마태복음 25장 34절과 41절 말씀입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저희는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합니다. 축복과 저주를 말합니다. 하늘나라와 지옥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생과 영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엄청난 차이입니다. 선인과 악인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유식한 자와 무식한 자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귀인과 천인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단 한 가지 차이 때문입니다. 믿고 안 믿고의 차이입니다. 신과 불신의 차이입니다. 순종과 불순종의 차이입니다. 복음을 받고 안 받는 차이일 뿐이지. 그런즉 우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믿고 안 믿고의 책임은 그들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구원받고 듣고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정죄를 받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전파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입니다. 이는 성령님의 간절한 권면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의 만민이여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우리는 이 책임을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하면서 복음 전파의 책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모든 신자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증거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증인이 되기 위하여 직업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현장에서 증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에서 증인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사는 그 사는 삶의 근처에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내가 머물고 있는 학교에서 나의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우리가 내일 만나는 불신자들을 구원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한다.
나만 아닙니다. 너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할 수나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더 멸망에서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시면 오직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으로 멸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래 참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인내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들에 대하여 그들의 구원의 책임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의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에 에스겔 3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으리라. 너의 손에서 찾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네가 전해야 할 대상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그들을 구원하지 전하지 않는다면, 그가 그리고 그가 멸망 간다면, 지옥 간다면 그 사람의 핏값은 전하지 않은 너에게서 찾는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 살 동안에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계속 따르는 것은 뭐라 했을까요? 복음을 전하지 아니함으로 내게 화가 미쳤다 그랬습니다. 그만큼 소중합니다. 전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 속에 계속 화가 미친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라면 우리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번에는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씨 뿌리는 농부는 씨를 놨을 때에 먼저 종자를 가지고 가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 종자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도할 때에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다 했습니다. 그가 듣고는 그의 마음속에 깨달음이 오고 그의 마음속에 회개가 오게 되고 그의 마음속에 예수를 영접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낮이나 다시 우리의 간증은 좋은 전도의 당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전도의 간장이더라도 항상 기도가 우선이요 기도가 먼저라는 것 잊지 마십시오. 개인 전도에 있어서 성령님께 전폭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누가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누가 감동시킬 수 있습니까? 누가 저 절망에서 끌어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상대의 마음속에 감동 감아주셔야만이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전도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주님의 유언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간직할 것이 아니라 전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이 일에 우리의 책임을 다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